반갑습니다. 유튜브 선생님들, 호감작에 미친 남자 호미남 HaengSoon입니다. 하하. 최근 계단치기 영상을 올렸는데 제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하. 오늘은 구독자 선생님들께 중대 발표를 할까 합니다. 일단 모닝 루틴부터 쳐주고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오전 촉촉히 내리는 비와 함께 공복 우중러닝 한판 스타트. 공자왈, 남의 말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은 남의 마음을 얻는다. 저의 계단치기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이 제 무릎 걱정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하하. 일본의 박사님께서 계단을 내려가는 것도 분명히 운동 효과가 있다고 하셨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걱정하실 것 같아서 공자님의 말씀대로 선생님들의 조언을 새기며 내려갈 땐 엘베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그리고 저에게 조언을 해주실 때 내용의 근거나 이유까지 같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믿고 교정하는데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하. 러닝 3km 조졌지만 운동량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서 계단치기 한판 때려주기. 저는 러닝할 때는 무릎 통증을 느낄 때가 있었는데 계단치기는 매일 1000개를 넘게 오르내렸는데도 무릎이 아팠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게 저한테 더 맞는 것 같긴 하네요. 하하. 육수 쭉쭉 뽑아서 옥상 찍고 마무리. 집 복귀 하자마자 냉수 샤워 스근하게 조져주고 무병장수 저속노화 웰빙 라이프를 위한 행복홈 준비 스타트. 올리브오일부터 반잔 때려박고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올려서 소장 융털에 코팅해주기. 탄수화물로 사과 하나 때려박고 두유 빨아제끼면서 마무리. 영양제도 때려박고 아이스 아메리 한 잔 뽑아서 관절 피로회복을 위해 아이싱 해주면서 주말 모닝 메이플 월드로 뾰로롱. 어제 망용둥에서 사냥하다가 개뽀록으로 니스록 삼상업을 먹었습니다. 하하. 부자 선생님께 노수작으로 한방에 팔고 샤프아이즈 살 돈은 다 모았지만 맨큐의 경제학을 독학한 제가 보기엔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여유를 가지고 조금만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하하. 2.5에서 3억 정도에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 연락 주십시오, 선생님들.
친구와 함께 샤프아이즈를 드랍하는 붕어 잡으러 출발. 비뻥이 없으면 잡을 수 없어서 친구와 왔습니다. 좌붕이든 우붕이든 샤프가 뜬다면 스트레이트로 지를 계획입니다. 하하. 친구의 비뻥을 믿고 스근하게 복시를 갈기고 있는데 너무 허무하게 죽었네요. 복귀해보니 복시로 치면 성게가 터져버려서 성게가 꽉 차서 더 이상 앞에 생기지 않을 때까지 strafe로 조져야 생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친구에게 치어리딩비라도 받기 위해 열심히 응원해줬네요. 아쉽게도 꽝이었다고 하네요. 하하. 파풀 대기 시켜놓고 밥동매 장인답게 더블 메이플로 본매 주간 보스까지 돌아주고 그래도 대기가 많이 남아있어서 칼바람까지 한두 판 때려줬습니다. 하하. 약 1시간 반 정도 대기 끝에 파풀 입장. 아쉽게도 꽝이네요. 게임 마무리 치고 와이프 호감작으로 베이글 사먹으러 런던 베이글로 출발. 여러분께 알려드릴 중대 발표가 무엇이냐면 와이프가 아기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약 13주차 정도 되었고 내년 2월쯤이면 저희 채널의 새 멤버로 합류하게 될 것 같네요. 행순이의 육아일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하하. 수원 스타필드 도착. 오늘도 대기가 길어서 웨이팅 걸어놓고 생물 체험관이 있길래 각종 곤충과 파충류들 구경해주고 구독자 100만 명이 넘는 유튜버의 사인회도 구경했습니다. 하하. 웨이팅 중 배가 고파서 어묵집에서 어묵 하나씩 사먹다 보니 시간이 다 되어서 와이프 기호에 맞춘 베이글 골라주고 진짜 구미가 당기는 베이글이 많이 있네요. 베이글 포장해서 집 복귀 하자마자 점심으로 베이글 세팅 완성. 크림치즈 가득한 베이글부터 때려박고 다크초코 베이글, 쪽파 베이글, 감자치즈 베이글, 플레인까지 때려박아주고 소화시킬 겸 오후 메이플 월드로 뾰로롱.
약 2시간 정도 짤치기로 파밍하려고 숟갈 자리부터 사줬습니다. 판매자분이 구독자 선생님이셔서 연예인 DC 해주셨네요. 하하. 파티원들 모집하고 파이팅 외치면서 잡장비가 여러 개 떠주면서 느낌은 좋았지만 유효득템은 없이 스근하게 한 타임 때려박고 두 번째 타임도 파이팅 외쳐주면서 얼큰하게 때려박았지만 아쉽게도 1비는 안 떴네요. 하하. 오후 메이플 마무리 치고 최근에 주에 2회 이상은 하고 있는 첼시 운동 조져주기 스타트. 턱걸이 2번, 푸시업 6번, 스쿼트 9번 때려주기. 이 동작을 30분 동안 30번 반복해 줄 겁니다. 하하. 심박수가 서서히 올라가면서 근력 운동뿐만 아니라 유산소 운동 효과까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서 에어컨을 틀어놓고 했는데도 육수가 줄줄 나오네요. 하하. 30번째 마지막 세트까지 스근하게 때려줬습니다. 이렇게 30분 동안 생난리를 쳤는데 고작 공깃밥 한 공기 칼로리 태웠다니 현타오네요. 하하. 보충제 한 스쿱 말아서 시원하게 때려박고 샤워하면서 치킨을 시켰습니다. 저의 롤모델 추성훈 행님이 광고하는 굽네 장각치킨 시켜봤습니다. 하하. 오늘은 악마일 보면서 때려박을 겁니다. 약 2주 만에 시원하게 소맥 한 잔 말아서 와이프랑 먼저 짠. 자, 다들 시원하게 한 잔 들어가자. 큼직한 닭다리 하나 집어서 때려박아주기.
와, 진짜 맛있다.
캬, 껍질 맛이 죽여주네요. 이거 맛도 좋고 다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가격 대비 양이 조금 아쉽네요. 하하. 그렇게 와이프와 드라마 보면서 치킨 쓱싹 때려박아주면서 주말 하루 마무리. 유부남 매저씨 꽉 찬 주말 일과 끝.